자, 삼십삼 페이지부터 시작하는 다섯 번째 이론, 등비급수의 활용입니다. 자, 방금 배운 등비급수. 등비급수는 이렇게 생겼다. 기본적으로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여기다가 등비수열을 적으면 되는 거니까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생겼다면 엄청난 공식 일 마이너스 알분의 a를 써서 그냥 등비급수를 바로 풀 수 있게 됐다, 이제. 근데 이 등비급수를 여기저기 많이 적용을 할 텐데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지? 영 점 삼 땡 이렇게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거 기억 안 나도 당연한 거야. 영 점 삼 삼 삼 삼 삼 삼 이렇게 돼 있는 걸 우리 영 점 삼 땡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야. 이해되겠죠? 그런데 이거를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걸 지금 고삼으로 다시 가지고 와가지고 얘를 어떻게 찢어버릴 거냐면 영 점 삼 더하기 영 점 영삼 더하기 영 점 영영삼 더하기 같은 말이잖아. 위에 거랑 아래 거랑. 이해되겠어? 근데 이 밑에 게 잘 생각해보니까 이게 등비급수더라고. 등비수열이잖아 이거. 공비가 얼마입니까?
음.
십분의 일이라는 걸 알게 되죠. 따라왔습니까? 일 마이너스 십분의 일분의 첫째 항 영 점 삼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십분의 구분의 얘도 십분의 삼으로 바꾸면 펑펑 없어지면서 답은 삼분의 일. 음, 중학교 이 학년 때는 그냥 이거 보면서 이렇게 풀었거든? 구분의 삼. 기억나?
네.
어, 삼을 이렇게 풀었거든. 맞지? 이때는 그냥 외운 거지, 어떻게 보면. 그냥 외워서 풀었는데 이거를 등비급수 차원에서 보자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 이해되겠지? 이거를 어, 순환소수에다가 사용하면, 등비급수를 사용하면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 자, 다음 도형과 등비급수인데 이거는 뭐 위에 이 말은 필요 없고 밑에 문제를 풀면서 그냥 바로 보자. 엄청나지? 아, 이거 문제별로 영상을 끊을까?